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운초 갤러리입니다.
어제 좀 좋은 꿈 꾸시고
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의 영상이네요.
어, 라고
첫날 영상인데 어, 오늘 생활수묵화로 어, 시작하겠습니다.
어, 바로 그리면서 어, 둘이 가끔 제가 어, 영상 올릴
제가 어, 벌써 하루 전인데 어, 작년이 되겠네요.
때 영상 어, 각도가 좀 안 맞을 때도 있고
어제 영상은 국화꽃을 그리면서 음악으로만 나왔고 설명은 그리는 설명은 하진 않았는데 어제 그걸 여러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해주시면
보신 분들은 오늘 그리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생활수묵화 배우고 생활 속에 많이 활용하, 활용, 활용하고요.
그래서
발음이 안 되네요. 활용하고요. 어, 많이 나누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작품도 즐겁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설명으로 드립니다.
이제는 영상이 여러분들이 그려줄 때 모양이 그리기가 커지기 때문에 먹물을 어,
어, 먹물을 일단 붓에 물을 섞어서 색감을 만든 다음에 붓을 세웁니다. 붓을 세워서 어때요?
고요.
꽃잎을 한 장, 두 장 싸서 겹쳐서 쌓아 올라가는데 쉽게 할 겁니다.
이 옆으로 모두 이렇게 잡고요.
여러분들이 천천히 봐보시면 음, 하실 수 있어요.
그리면서 세우면 되겠죠?
제일 먼저 중앙에 하나 꽃잎을 하나 그려주는데 끝부분이 모아지면 아니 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않게 하는 게 여기를 하나 해줬는데 두 번째, 세 번째 갈 때는
자, 지금 상황에서는 다음에 꽃잎이 현재 그려준 데 반 정도 와서 꽃잎을 연결해 주면 됩니다.
위로 올라가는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설명을 드릴게요.
아주 쉽게 여러분들이 배우실 수 있고요.
또 올라오겠습니다. 이쪽에서도 연결할 수 있지만 오늘은 제가
어, 어려우면 좀 힘들잖아요. 영상 보고 따라하기가. 그래서 쉽, 쉬운 방법, 제일 쉬운 방법으로 지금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봐보시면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방향으로 하고 또 올라갈 수도 있지만 만들어주기 위해서
오늘은 그려놓은 다음에 채색을 하는 방법까지 어, 설명을 할 거예요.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그럼 여기서도 어때요? 둥글게 돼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 생활수묵화 어렵지 않고요. 자, 둥글게 그려줘야 되기 때문에 가장자리에서 연결을 해줘야 되고 계속 위쪽으로만 올라가면 길쭉하게 되기 때문에 약간의 옆으로 타원형이 된다 하는 느낌으로 오늘 구도를 잡고 가요.
생활용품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예쁘고 아름답게 작품을 만들고 작품도 예뻐서 하는 작업마다 즐겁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나옵니다.
어, 참고를 하시면 모르.
자, 두 번째 꽃송이는, 음, 꽃송이는 여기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순서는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셔도 되고요. 자, 세 송이 그려졌죠? 네 송이가 그려지든 지금 또 연결을 할 때는 이 꽃과 여기 사이에 들어오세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좀 쉽게 배울 수가 있고, 자, 여기서 이까지 와버리면 꽃이 길쭉하게 되니까, 자, 여기서는 이정 여기 와서 여기에 연결을 해줄게요. 자, 여기에 또 이렇게 연결해 주고요. 자, 이렇게 됐다면, 자, 이제 잎을 들어가야 되는데, 자, 여기도 조금 크게 연결을 해, 크게 좀 연결해서 나올 때는 어때요? 다시 또 밖으로 연결해서 크게 어, 나가게 되면 크게 꽃이 그려지기 때문에 그거를 밖으로 연결해 나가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처음에 생활수묵화 그 초급 교재에서 보면 청국화로 제일 배우게, 먼저 배우게 되는데, 자, 그때 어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제가 많이 올려드렸을 거예요. 자, 잎은 여기가 좀 맑은 색이 들어있으니까 제가 색을 좀 진하게 해서 이 꽃이 잘 보이도록 해줍니다. 자, 이쪽도, 자, 여기 사이사이 꽃잎이 그려지지 않는 이런 사이에 터치로 어, 한 번씩 해주면 이 꽃송이와 이 꽃송이가 분리가 되면서 두 송이가 잘 보이게 되기 때문에 어, 그거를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또 터치를 해주시고요. 자, 이, 이 부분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어때요? 이렇게 이렇게 세 번의 터치로도 옆면에 이파리 얼굴을 그릴 수가 있겠죠. 자, 작고, 자, 단묵, 진한 먹과 단묵 섞어서 그래야지 그림이 예쁘죠. 쉽게 세 번, 하나, 둘, 세 번의 터치로 꽃잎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자, 한 번 할 수도 있고요. 근데 기본 잎은 우리가 세 번으로 가자라고 우리가 약속을 했어요. 음, 배우시는 분들 제가 설명할 때도 자, 이거는 보이니까 좀 밉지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꽃이, 이 꽃은 이렇게 향하고 있고 어때요? 얘는 이쪽으로 좀 향하고 있지요? 그럼 여기서 줄기를 이어주려면 바로 이렇게 오는 것보다 이렇게 와서 작은 가지를 그려주면 훨씬 느낌이 좋으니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여러분들이 이쪽으로 올 때 바로 가지 말고 이렇게 올려주면 더 예쁩니다. 자, 저는 여기서 가겠습니다. 자, 측면으로 살짝 눕혀서 음, 그려줍니다. 자, 우리 앵도 할 때 가지 배웠었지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연결할 때 가지를 꽃가지 연결할 때 어, 나는 여기에도 조금 가지가 나왔으면 좋겠다 싶으면 이렇게 내면 되겠습니다. 자, 잎맥은요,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왼쪽 오른쪽 넣게 되면 여기에 단목으로 나오는 데는 조금 먹색이 보이겠죠. 잎맥이. 자, 이렇게 그렸고요. 자, 여기도 조금 터치가 들어가면 좀 더 작업을 했을 때 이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여러분들이 위에는 크게 하는 것보다 터치로 좀 잘 작게 잎을. 자, 여기도 해줄 때는 어때요? 둘, 이렇게. 자, 먹색 활용하고요. 먹색 활용해서 맑은 먹과 진한 먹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어때요? 간단하게 그릴 수가 있지요. 자, 제가 어, 지금 여기에 보니까 붉은 계열의 색깔이 있네요. 이거를 좀 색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왜냐하면 우리가 원단에 그릴 때 먹색으로도 해도 되지만 좀 색깔이 나왔을 때 느낌이 좋더라고요. 자, 여기가 말랐을 때, 먹선이 말랐을 때 여러분들이 색을 넣어줘야 됩니다. 먹이 안 말랐을 때 색감을 넣어주게 되면 어, 먹선이 퍼집니다. 그래서 살짝 말랐을 때 색을 넣어주게 되면 예쁘죠. 자, 안쪽에서는 어, 안쪽에는 좀 물감색이 좀 진하게 들어가고요. 안쪽에서는. 자, 바깥으로 갈 때는 어때요? 붓끝에 진한 색을 좀 묻혔기 때문에 갈수록은 연하죠. 색감이. 어, 그런 느낌으로 와야지 그려놔도 예쁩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그려봤는데 이게 이제 점차적으로 우리가 어느 원단에 어떤 디자인에 들어갈 거냐에 따라서 또 바뀌는 경우도 있는데, 오늘은 국화꽃 그리는 방법 쉽게 배우도록 설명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또 예쁜 꽃마음 가지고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국화 쉽게 그리는 방법 생활수묵화 영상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 또 뵐게요. 안녕.